<clears throat> 예배하는 우리 주보를 좀 보셔요. 주보 보시면 제일 처음에 이제 묵상하고 주악이 나오고 예배 부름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제가 어, 아침에 예배를 드릴 때 걸어 들어오는데 예, 이게 소리가 웅 하고 울리네. 껐는데? 예? 그것도 꺼졌어. 음, 꺼져 있는데. 음, 거기서 그러네. 저쪽에서 그럴까. 앰프에서. 놔두세요. 응? 뭐가 이렇게 갑자기 조용해졌어. 조용해졌어. 음, 됐어요. 예배 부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초청하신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예배할 때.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 예배를 드리러 들어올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만나서 인사하고 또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처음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마음의 그 정결함, 또 예배의 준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점쟁이들 이야기를 비유해서 좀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거짓 선, 거짓영, 그러니까 귀신들을 섬기는데도 굉장히 소위 우리말로 하면 깔끔을 떨어요. 반드시 새벽에 한 시 반에서 두 시 그 정도 돼가지고 일어나거든요. 근데 스님들도 그래요. 스님들도 첫 번째 그 예불을 할 때는요, 한 시 반, 꼭두 새벽에 한 시 반에 두 시 정도 되면 제가 군대 생활을 할 때 여기 그 고양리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고양리의 그 일군단하고 일군단 포사령부가 우리 본부가 거기에 있었는데 저 고개 너머에 산 꼭대기에 보광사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그 절이 있습니다. 근데 목탁 소리가 새벽에 들려오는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새벽 염불하는 목탁 소리가 들려와요. 그 보초를 설 때 보면. 이제 그럼 목탁 소리가 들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나도 이제 저것들만 귀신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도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다 총을 메고 말씀 암송하고 막 기도하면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막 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고 이랬던 그 기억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굉장히 정결하게 몸을 씻고 깨끗이 하고 정한수를 첫 번째 물로 떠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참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스스로 삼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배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이나 우리의 의복, 의복이라는 것이 우리의 그 삶의 문화, 그 사람의 정신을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군인은 군복을 입어야 군인다워지고, 어, 학생은 학생복을 입을 때 학생다워지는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 다운 그런 그 의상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화요일이나 목요일쯤 되면 언제든지 이 앞으로 지나다니는 사람들인데 딱 보면 여호와 증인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호와 증인이 저쪽에 그 동아아파트하고 현대아파트 그 사이에 왕국회관이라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여기 그 우리 교회가 처음 왔을 때 이 건물을 임대하려고 왔어요. 어, 그래서 여기에 최상무님한테 이제 이, 이야기를 하니까 최상무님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여호와 증인들이 빌려달라는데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래서 제가 막 뭐라 그랬죠. 교회가 있는데 아무래도 여호와 증인 이단으로 내가 알고 있고 또 상무님도 신앙생활 하지 않냐고. 그분이 천주교인인데 그건 들어오면 안 됩니다. 내가 그랬더니 이제 임대를 안 주고 우리가 그대로 이제 하나님이 결국 이 건물을 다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몸 이것들을 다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 몸은 영적으로 이게 다루기가 좀 어려워요. 육신은 육신대로 편안한 것을 찾고 영적인 영은 또 영대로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사로잡아 그리스도 예수 앞에 복종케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사로잡아야 돼요. 목사님들이 흔히 하는 말로 새벽 기도만 없으면 목사도 해볼만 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 새벽 기도에 나를 사로잡아서 주님 앞에 끌고 나왔을 때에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의 영성을 키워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사로잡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우리 오대 강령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것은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이 삶을 우리는 꼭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예배 부름으로 우리를 부르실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간다. 그래서 제가 첫 번에 내려올 때는 사람들 인사도 안 해요. 그러니까 너무 교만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 하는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의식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엄청나게 소중하고 귀한 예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원을 하는데 예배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어, 기도를 이제 집례자인 제가 하죠. 그리고 찬송하고 성시교독을 합니다. 성시교독은 그날 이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것들을 찬양하는 그런 그 교독문인데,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참회 기도를 해요. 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먼저 해야 될 것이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를 고백해야 되잖아요. 죄 없이함을 받아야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게 본래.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가리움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이 죄 때문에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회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사함의 확신, 죄 용서를 말씀으로 선포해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죄가 용서됐습니다 하고 선포하는데, 죄는 우리에게 있어서 원죄, 자범죄, 고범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원죄의 문제가 우리 첫째로는 해결돼야 되는데, 언제 해결되는 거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나의 구주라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는 그때 그 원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자범죄라는 것은 자기가 스스로 범죄하는 거야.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들이 있는데 그런 죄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조상으로부터 오는 죄도 있어요. 조상으로부터 오는 죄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바로 어, 다윗의 아들 솔로몬. 솔로몬이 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허락해요. 자기 그 왕비들, 그 다음에 후궁들을 들이면서 그 사람들이 그 우상숭배하는 걸 허락하거든요. 이것이 우리 그 기도문에 보면 성전에 들어올 때 하는 기도문 거기에 보면 두 번째 에, 그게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어, 이십일 절 말씀이죠. 거기 내용에 보면 맨 아래 보시면 우리가 두려워하고 삼가 조심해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고 그것들에게 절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않으시고 땅에 소산을 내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우리 교회의 주보의 그 이 순서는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우리 외우는 주기도문하고 같이 맥락을 같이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다음에 죄 용서함을 받고 우리의 소원을 아뢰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하고 소원을 아뢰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복된 축복의 노래가 이제 마지막에 나오죠. 그리고는 신앙을 고백하는데 이 신앙 고백이 어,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입니다. 신앙 고백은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신앙 고백을 하는데 우리 교단이 만들어 놓은 신앙 고백도 있어요. 이십일 세기 신앙 고백. 어, 그런데 이제 그 내용이 좀 길고 해서 예배 시간에 사용할 수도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일부 있기는 합니다. 그 속에. 근데 이제 우리는 그동안에 전통적으로 사도신경을 초대교회 때부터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 사도신경을 신앙 고백으로 하고 있어요. 이 사도신경이 굉장히 이 성경 말씀을 잘 요약해가지고 그 말씀 가운데에 복음의 핵심이 다 들어있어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 다음에 교회, 성도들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는 영원한 미래, 이런 것들이 사도신경에 담겨 있잖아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Omnipotentum Pater. 어, 그 하나님, 그게 라틴어로 이제 그렇게 말하는 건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으며, Credo omnipotentum 어, Patre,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런 뜻이거든요. 여기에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고 그 다음에 그 신앙 고백에 대한 또 찬송을 우리가 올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데 이 말씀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하고 말씀을 선포한다. 그런데 이게 개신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 가운데 하나인데 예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에게 들려져야 되는 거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목사가 설교로 전하지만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져야 된다. 말씀은 세 가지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첫째는 기록된 말씀, 그게 성경이에요. 우리 박광희 권사님 아까 말씀하셨지만 기, 기도할 때 그 성경 읽었잖아요. 어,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그 말씀을 읽어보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영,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그렇게 배우는 이유, 목적이 뭐냐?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렴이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훈련하고 내가 배워서 구원에 이르는 지식을 내가 가지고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는 거예요. 능력을 갖췄다. 그것을 capability, 영어로는 그렇게 말하는데 capa를 가졌다 그래요. Capa. 요즘에는 약으로, 약어로 그렇게 사, 사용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capability를 쓰는 거예요. 역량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영적인 역량은 그릇은 한 번 만들면 고쳐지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우리가 훈련하고 연습하면 자기의 그릇을 키워갈 수 있어요. Capability, capa가 늘어날 수 있다 그 말이죠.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의 역량만큼, 공부하면 공부하는 역량만큼, 전도하면 전도하는 역량만큼 자기의 그릇을 키워갈 수 있어요. 이 영적인 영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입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그 다른 것은 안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가, 예수님이 나를 받아주시는가, 또 이 일을 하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것인가. 오늘 이사야 사십이 장에 나와 있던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그 자리에 누가 있어야 되냐면 내가 있어야 되는 거지. 내가 그 자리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그 말씀이 첫 번째로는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로고스라고 하고, 로고스 중에서도 우리의 가슴 속에 와서 깨닫게 하고 깨우쳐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바로 레마예요. 레마가 우리에게 말씀으로 감동을 주는, 마음이 움직이게 하고 우리에게 감동케 하는 그런 성령의 역사예요. 그 성경을 우리가 수십 번씩 읽잖아요. 아, 성경을 도대체 제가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잘 모르지만 늘 기억한 거는 제가 초, 중학교 삼 학년 때 신약 성경만 스물세 번 읽었어요. 신약 성경만. 구약도 물론 그때도 읽었지만, 그러니까 성경을 막 꿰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읽어도 늘 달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요즘에 이제 깨달은 것인데, 나이가 들어가니까 경험도 많아지고 또 많은 것을 듣고 보고 배우게 되고 책도 읽게 되고, 그러니까 점점 영역이 넓어지잖아요.
그런 게 축적이 되니까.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볼 때 말씀이 또 다르게 보이는 거죠. 똑같은 말씀인데 작년 볼 때하고 올해 볼 때 다르고 또 올해 볼 때하고 또 내년 볼 때 다르고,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분량이 자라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자라냐면 예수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우리가 자라가는 거예요. 나를 자꾸 그러니까 키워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오늘 눈먼 자를 보게 하고 어, 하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러는 것처럼 우리의 눈이 열려지는, 계시가 열려지는 거예요. 오늘도 여호와에 대한 이름을 어, 설명을 드렸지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는 처음에 그것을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이야, 이런 신비한 일이, 여호와라는 이름이 손의 못자국을 주목하여 보라 그랬는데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근데 실제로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려움과 난국을 구원해내시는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거든요. 엘로힘 하나님도 있고 엘 엘리온 하나님도 있고 엘샤다이도 있고 엘, 엘 여호와 라파도 있고 여러 하나님의 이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여호와라는 이름은 신약 성경에 예수님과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삼천오백 년 전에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통해서. 근데 그것을 이제까지 우리 몰랐던 거죠. 근데 유태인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그걸 발견하게 되고 알게 된 거죠. 이게 이천 년대에 들어왔어요. 이제야 알게 된 거예요. 제가 목사님들한테 이걸 설명 안 하면 생전 처음 들었다는 거예요. 목사님들도. 젊은 목사님들도 모르는 분이 너무 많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벌써 한 삼, 사 년 전부터 우리 교회에서 했는데, 그러니까 그때 제가 듣고 아는 거죠. 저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capability, 역량을 키워야 되는데 첫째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우리의 역량, 영적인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둘째로 기도를 해야 돼요. 많이 기도해야 돼요. 근데 기도할 때도 제 경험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와서 기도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예배하는 장소이고 여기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고 찬송하는 장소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노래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곳이 가장 큰 은혜가 임해요. 물론 생활 속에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어디든지 기도하고 무엇을 하든지 기도할 수 있지만 그거는 일상에서 하는 것이고 구별해서 예수님께서도 늘 제자들하고 다니시다가도 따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에게 있어서 그는 기도하는 삶이 필요해요. 우리의 역량을 키워가는 영적인 역량을 키워야 되는데 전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둘째로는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세 번째로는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섬김의 삶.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섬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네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공부. 그래서 제자는 훈련으로만 태어나는 것입니다. 제자는 훈련으로만 태어난다. 개인적인 훈련도 필요하고 우리 같이 공동체로 훈련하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어, 우리 자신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오고 내가 훈련된 사람으로 주님 앞에 드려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저도 늘 고민하는데 요즘에 세상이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다들 직장생활을 하니까 공부하고 가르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심방을 하려고 해도 집에 들어가기도 어렵고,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오늘날 우리에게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오고 있어요. 이것도 큰 프레임에서는 사탄이 주님 오실 때 가까이 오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못 배우게 하고 우리가 분주하게 하고 바쁘게 만들어요. 그래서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목사님은 우리에게 비움의 훈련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복잡한 것들을 다 정리하고 단순화 작업을 해야 된다. 단순화 작업. 우리의 삶을 단순화. 그 리차드 포스터가 열두 가지 제자 훈련의 방법을 거기 내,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그 책을 읽으면서 단순화 훈련을 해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화 훈련을 해야 돼요. 주님 앞에. 그래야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죠. 그때 우리의 영적인 깊이가 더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동일하게 공, 공, 어, 동의어로 사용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에 우리가 힘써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생명은 소중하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의 생명이 너무나 소중해서 너희의 속량할 값을 속량할 값이 너무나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라. 영원히 마련할 수 없어요. 우리 능력으로는. 우리의 생명이 너무 소중해서. 제가 우연한 기회에 자료를 찾아서 알게 됐는데 나사의 그, 어, 과학자가 디엔에이 조작을 해가지고 나 같은 인간을 하나 만드는데 얼마 든다고 계산이 나왔냐면 육천억 달러. 육천억을, 육천억이 아니고 육천억 달러. 아니, 육천조 달러, 육천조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 예산이 일 년에 지금 오백억, 오백조가 넘었는데 오백조로 계산하면 만 사천 년 정도 돈을 모아야 여러분 한 사람을 만들자. 나, 나 같은 사람 한 사람을 만들 수 있는 돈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나사에서 계산해서 나온 거예요. 근데 그 계산을 거기에 영혼은 빼고 <laughs> 껍데기만 그러지 않는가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귀한 존재로 만드셨는가. 우리가 너무너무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역량을 키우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가 정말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하신 것처럼 들을 수 있도록 준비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활짝 열고 말씀에 대한 것을 설명했어요. 로고스와 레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기록된 말씀을, 오늘도 이제 성경 말씀을 제가 설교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성경이 정말 그러한가 연구하고 또 묵상하고 잘 찾아가지고 설명해가지고 풀이해서 성도들에게 선포하는 proclaiming이라고도 하고 sermon이라고도 하고 preach라고도 하는데 preach. 그런데 이것이 바로 선포된 말씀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강대상에서 말씀을 선포하는데 누구의 말을 하냐, 목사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영혼에다가 기록해서 새겨야 되는 것이죠. 근데 참 문제는 영혼에다 새기는 것이 참 좋은데 우리가 육체로 이걸 가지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육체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 그 예전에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제가 은혜를 받고 한 달 동안 울고 다녔다 했잖아요. 무슨 뜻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나는 울고 싶지 않은데 막 우는 거예요. 제가. 이해가 됩니까? 울고 싶지 않은데 울어. 내가 막 울고 다녀. 이유도 모르겠어. 뜻도 몰라요. 왜 울고 다녔는가? 우연한 기회에 하나님 앞에 그런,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울게 하십니까? 그래 하나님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바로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그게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내 안에서 내 영과 함께 막 성령께서 우시는 거지, 나를 보고. 그러니까 육체는 뜻도 의미도 모르면서 울고 다니는 거예요. 방언을 할 때 우리가 방언하면 무조건 방언한다고 그게 뜻이 금방금방 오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것은 이해가 금방 되기도 하고 어떤 것은 전혀 모르고 계속 방언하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이 영이 막 울어버리니까 육체의 영이 풍성하고 충만해지면요, 육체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은혜가 임해, 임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울고 다니면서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내 안에서 막 기도하신다는 거죠. 그때야 깨달았어요. 아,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해도 성령께서 이렇게 울고 계시는구나. 우리는 그렇게 답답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깊은 것을 잘 모르잖아요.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랬는데 우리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우리의 자아와 아집에 사로잡혀서 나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 살고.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배하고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시는 거죠. 그럴 때 우리 하는 건 말하는 대로 되고 기도하는 대로 되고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는데 바로 말씀을 통해서 proclaim, proclaim, 선포되는 말씀이 내 가슴을 찌르고, 제가 이제 그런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저는 설교는 말씀에 우리 성도들이 다 아시지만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고 말하는가를 찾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선포하거든요. 근데 성도들이 가슴에 와서 찔리는가 봐요. 그러니까 제 느낌도 그래요. 어떤 사람은 비수가 돼서 날아가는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설교할 때 어떤 사람은 돌멩이가 돼서 날아가게 느낌이 와요. 영적으로. 근데 저는 누구 어떤 사람을 지정해가지고 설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것을 거기서 선포해야 되니까. 누구는 이래서 내가 설교를 못하고 누구는 저래서 이 설교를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은 메시지가 능력이 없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돼야 되기 때문에 그게 목회자가 전하는 선포된 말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면 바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말씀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핵심, 예수님이 말씀 자체라고 이렇게 말해요. 신학적으로는 말씀 자체. 세 가지 이야기했어요. 첫째로는 기록된 말씀 성경. 그래서 말씀을 많이 봐야 돼요. 둘째로는 선포된 말씀. 그래서 예배를 많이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예배를 많이 들은 사람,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는 믿음은 들으면서 나가고